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제가 요즘에 어, 메이컨과 사바나에 좀 일들이 있어서 어, 그 일들을 좀 처리하느라고 어, 이렇게 늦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먼저 요즘 들어 저에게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사바나 지역에 혹시 공장이나 창고를 리스나 아니면은 매입을 할 수 있는 listing이 있냐고 많이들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어, 사바나에 나와 있는 커머셜 listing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현재 매물이 나와 있는 listing을 보면 사이즈는 작게는 십만 square foot 정도에서 많게는 한 백사십만 square foot, 그리고 그 이상의 이제 매물들도 많이 listing이 분포가 되어 있긴 한데, 그 중에 이제 중간 지점을 좀 찾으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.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중간적인 뭐 오십만이라든가 육십만 요런 square foot 사이즈에 대한 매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, 만약에 현재 그 정도 생각을 하시고 있다고 한다면 빨리 문의를 주시면 제가 뭐 성심성의껏 찾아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문제는 이제 사용자가 이제 원하고자 하는 날짜에 입주를 할 수 있는 매물들이 현재는 많이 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너무 건물이 오래돼서 사실은 어, 고쳐야 될 부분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한 일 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 입주를 예상하고 지금 일을 진행하신다고 하시면 현재 매물들이 좀 몇 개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원하시는 날짜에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현재 사바나 지역에 이제 매물들 나와 있는 listing에 이제 기본적인 이제 rent rate를 보면 square foot당 한 육 불에서 이제 조금 빠지거나 아니면 조금 더 나와 있는 rental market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관리비라고 하죠. 이제 뭐 triple N이라고 하는데, 어, triple N 같은 경우는 일 불에서 이 불 정도 사이, 아, 이 불 이상 넘어가는 거는 아직은 뭐 제가 보지는 못했는데 보통 일 불 초반에서 일 불 뭐 후반대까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, 있습니다. 매물들이 나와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뭐 찾아서 listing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긴 한데, 뭐 제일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실 수 있는 시기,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용도로 쓰실 건지에 대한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시면 아마 매물을 찾, 찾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이 아 그러면 좀 땅을 사서 본인들이 원하는 구조나 이제 용도로 이제 건물을 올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현재 listing이 나와 있는 것들을 대부분 보면 다 agriculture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농업용으로 쓸 수 있는 땅들의 listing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용도 변경을 들어간다고 하면 제가 알기로는 이제 기본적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무리 좋은 변호사를 쓴다 하더라도.
그래서 만약에 땅을 사셔서 이제 용도 변경을 한 후에 이제 일을 진행하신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육 개월에서 일 년은 너무 짧고요. 어, 기본적으로 한 이, 삼 년 정도 생각을 하시고 일을 진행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일주일 전, 전인가요? 어, 이제 다른 손님께서 이제 문의하신 것 중에 이제 바로 그러면 현재 있는 사용, 그러니까 용도 변경을 하지 않고 빌딩을 지을 수 있는 땅의 매물이 나와 있는지를 좀 알아봐 달라 그래서 알아봐 드렸는데, 사바나 포트에서 한 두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heavy industrial에서 이제 뭐 웬만한 이제 커머셜 빌딩은 다 지을 수 있는 땅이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뭐 그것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도 좀 상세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용도 변경이 없기 때문에 시간상으로는 바로 이제 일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보다 빨리 일을 진행하셔서 원하시는 빌딩을 지어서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매물을 매입하실 경우에 마찬가지로 어느 동네나 마을에 이제 빌딩을 지을 수 있냐에 따라서 금액이 좀 틀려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좋은 위치에 있는 경우는 당연히 금액이 높고 조금 시골로 들어가게 되면 금액이 좀 낮은, 낮은 경우도 있으니까 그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고요. 어, 땅을 보실 때도 마찬가지로 제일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용도 변경을 할 수, 해야 되는 땅인지 아니면 하지 않고 바로 일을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상세히 알아보고 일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와 같이 말씀을 드렸지만 어, 현재 industrial 용도로 되어 있는 땅들은 바로 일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적인 부분에서 많이 세이브를 할 수 있지만, 그렇지 않는 경우는 어, 해야 될 일들이 좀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어, develop permit을 받아야 되고, 그 다음에 grading, 그 다음에 clearing, grubbing, building permit 이런 식으로 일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컨스트럭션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, 문의를 하셔서 미리 어, 일을 진행하기 전에 좀 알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짧게 좀 사바나 쪽에 있는 물 이제 매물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, 다음에는 또 조금 더 유익한 정보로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